Integral x-1 곱하기 fx dx. 그러면 이 전체를 여기 요만큼 돼 있는 x-1의 fx, x- 곱하기 fx 이게 뭐예요? 피적분 함수죠. 이 피적분 함수를 x에 관해서 적분하시면 이렇게 됩니다. 정적분의, 아니 정적분의, 부정적분의 가장 기본은 우리 이렇게 돼 있어서 이런 말이 나오면 여기가 얼마가 쓰여있든 간에 관계없어요. 이 상태에서 양변 미분할, 즉 여기서 일로 가는 건 적분이죠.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부분, 이 오른쪽 부분을 미분을 하면 안쪽 부분이 요만큼이 쏙 나와야 돼요. 맞죠? 그러면 현재 이 상태에서도 마찬가지 어떻게 보시냐면 여기 있는 이 부분, 이만큼 부분 적분하면 이쪽이고요. 여기 있는 이 네모 부분, 이 네모칸 있는 이 부분을 미분을 할 경우에 이 값이 그대로 나와야 돼요. 따라서 양변 x에 관해서 미분하시면 x-1 곱하기 fx 그대로 나오시고요. 오른쪽 미분하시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. 그런데요, 이 부분은 3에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되죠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이 fx 다항함수는 3배의 x 플러스 1이 나오고요. 자, 원하는 우리의 f3 값은 3 곱하기 4니까 네, 구하는 답이 12가 되겠습니다. 되게 간단한 문제예요. 간단한 문제. 자, 이 안에 숨은 원리는, 자, 이 내용은 다 아실 거고 어떤 내용이요? 어떤 내용? 자, 함수 small fx의 한 부정적분, 원시함수 또는 부정적분 적분을 뭐라 하자? large fx라 하자. 이런 말이 앞으로 자주 볼 텐데요. 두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되죠. 첫 번째 뭐죠? fx의 한 부정적분이 large fx입니다. 그러면 fx 적분하시면 네, large fx 더하기 c입니다. 적분 상수고요. 그 다음에 이 부정적분을 미분할 경우에 누가 나온다고요? 네, small fx가 나온다고요. 이런 말이 있으면 이 두 식은 자동으로 나와야 돼요. 자동으로 알 수 있게끔 여러분들 많이 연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. 네, 다음 문제 볼게요. 우리 문제 2번. 두